피해자들을 변호한 기록 변호록의 김의태 변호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의왕스마트시티 퀀텀 지식사업센터 입주지원 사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다른 지식사업센터를 분양받으신 분들, 특히 입주 예정일이 지났는데도 입주를 못하고 계신 분들, 공사가 지연되고 있는 현장에 분양받으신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자산신탁 주식회사와 주식회사 의왕스마트시티는 경기도 의왕시 초평동 일원에서 의왕스마트시티 퀀텀이라는 명칭의 지식사업센터를 분양했습니다. 계약자들은 분양대금을 납부하고 입주 예정일에 맞춰 사업장을 인도받아 사용할 수 있을 것을 기대했습니다. 분양계약서상 입주 예정일은 2024년 2월이었습니다. 그러나 시행사와 신탁사는 약정한 입주 예정일을 지키지 못했고 입주 예정일부터 3개월이 경과한 시점에도 공사가 완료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 사건을 직접 수행하여 화해권고 결정을 받아냈습니다. 분양계약서에는 입주 예정일부터 3개월을 초과하여 입주가 지연될 경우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는 규정이 있었습니다. 저희는 이 조항을 근거로 계약 해제 및 원상회복 청구하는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법원은 의뢰인들의 청구를 받아들여 화해권고 결정을 내렸습니다. 결정 내용은 시행사와 신탁사가 의뢰인들에게 납입한 계약금 전액과 지연손해금을 지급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화해권고 결정을 집행권원으로 의왕스마트시티의 재산을 강제 집행하였으며 저희 의뢰인 전원은 계약금과 그에 대한 지연손해금을 포함한 전액을 회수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지식사업센터 입주지원 사건을 다수 수행하여 풍부한 경험과 전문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처럼 같은 피해를 입으신 분들이 함께 소송을 진행하면 개별적으로 진행하는 것보다 소송 비용을 절감할 수 있고 법원에서도 일괄적인 판단을 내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분양계약을 체결하셨는데 입주 예정일이 지나도 입주를 못하고 계신 분들, 입주 지연으로 계약금을 돌려받고 싶으신 분들은 변호록의 김의태 변호사에게 연락하시기 바랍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신탁사 및 시행사의 재산 상황이 악화될 수 있으므로 신속하게 대항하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